안녕하세요. Jisun art의 지선입니다. 오늘은 태양에서 방출되는 플라즈마 입자가 지구 대기권 상층부의 자기장과 마찰하여 빛을 내는 광전 현상인 오로라 함께 그려요. 숨 좀 쉬고 필요한 색 어여어여 꺼내주세요. 그리고 아크릴 물감 없으면 흰색 펜 준비, 붓도 필요하고요. 너희들은 잠깐 대기. 마스킹 테이프도 붙여주시고요. 240번 땅과 하늘 나눠주기. 오늘은 오로라가 주인공이니까 하늘을 좀 많이 남기는 거. 이 색은 조금만 색칠해 줄게요. 가로선으로 됐고, 다음 색은 255번 역시나 가로선으로다가 색칠해 주고요. 살짝쿵 겹치게도 색칠. 문질문질 시간, 문지르기 편하게 접어서 대령하세요. 문질문질도 역시나 가로 방향으로 하얀색이 안 보이도록 색을 골고루 펴주기. 색 좀 더 연하게 하기 위해서 244번 한번 다 덮을게요. 요렇게 해줘야 은은한 내가 원하는 색이 나온다. 귀찮아도 한 번 더 깔고 다시 문질문질. 오늘은 키친타올이나 티슈 많이 쓸 예정이니까 옆에다가 많이 딱 갖다 놓으세요. 다음 색은 요거 한 번 더 255번. 자연스러운 곡선 유도한 거예요. 직선보다는 곡선으로 색칠하기가 더 편하시죠? 계속 편하시라고 214번으로 곡선으로 색칠. 이 색은 조금 더 많이 쓰고요. 하늘이 점점 더 이제 어두워져야지. 그래야 오로라가 더 잘 보이니까. 다음 준비물은 그렇죠. 키친타올이나 티슈. 경계선 쪽 문질문질. 하얀색도 안 보이도록 골고루 펴주고요. 마스킹 테이프 쪽 신경 써주시고요.
역시 손만한 도구가 없다. 경계 쪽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라고 문질문질. 손가락 뜨거워지기 시작하면 바로 그만. 다음은 오로라 위치 먼저 잡고 가실게요. 265번. 곡선 많이 굴려주고 살짝 쿵 웨이브 요거요. 한 줄 더 부드러운 곡선. 한 줄 더 가요. 반대쪽 방향으로다가 요렇게 위치 잡아주고 다음은 211번으로 색칠. 이제는 우리 오로라 의식 좀 하면서 색칠해 줘야 된다는 거. 될 수 있는 대로 오로라 건드리지 말고 색칠해 주고 요쪽도요. 역시나 오로라 지켜주면서 요 경계 먼저 색칠하면 편할 것을. 엄청난 커브 요 부분 살짝 쿵 색칠할게요. 오로라 경계 요 부분도 조금 색칠해 주고요. 요 정도만. 다음은 220번 더 어둡게 가야죠. 역시나 오로라는 지켜주고 겹치게 색칠. 요 부분 갑자기 컬을 세게 넣고 싶네. 오로라는 하늘에 내린 커튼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커튼 느낌이 나도록 구불구불하게 그렸다는 거. 요 부분 자연스러운 곡선으로 쪼개고 갈게요. 쪼갰으면 하늘인지 오로라인지 알 수 있도록 색칠까지 해주고 등장할 때 됐지요. 키친타올 문질문질. 지금 분명히 문지르기 할 때 오로라를 침범할 것이다. 당연한 것이다. 조금 들어가도 괜찮으니까요. 편안하게 문질러 주세요. 이번엔 손가락으로 더 멋진 하늘 만들기. 이 부분 곡선으로 굴려주세요. 아까 그려놨던 이 부분 다시 한번 정확하게 커브 넣어주고 지금은 이 부분으로 전부 다 색감을 끌어 모을 거예요. 위에서 아래로 모아 모아요.
생각보다 좀 더 많이 끌어 모아 주시고요. 219번으로 마지막 하늘 색칠. 깨끗한 티슈, 키친타올로다가 문질문질이요. 드디어 오로라 갈게요. 265번 다시 한번 오로라 선 한번 정확하게 따주고 끝부분 힘 빼고 좋아요. 쭉 끝까지 따라갈게요. 곡선 웨이브 놓치지 말고 색칠은 위아래 위, 위, 아래요. 삐죽 빼죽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색칠 좀 바깥으로 나가도 괜찮다. 괜찮아요. 아랫부분도 놓치지 말고 위아래로 색칠해 주기요. 역시나 삐죽 빼죽으로. 다음은 문질문질 시간. 가로 아니고요. 아래에서 위로 힘차게. 요렇게 번지지요. 당연해요. 요러면 또 깨끗한 우리 면을 찾아서 자, 조금 면을 작게 접어 볼게요. 다시 문질. 요렇게 번지는 효과 줘야 된다는 거. 또 깨끗한 면을 찾자. 종이 접기 시간도 아니고 키친타올 접기 시간인 듯. 네, 오늘 키친타올 좀 많이 접을 예정이에요. 오, 색이 좀 많이 번졌다고 겁먹지 마세요. 당연한 거예요. 또다시 키친타올 접기 시간. 깨끗한 면으로 요쪽 한번 올릴게요. 여기 하얀색이 너무 남았어. 일단 요 정도만 해주고 다시 265번으로 한번 더 갈게요. 여기 지금 오로라 아래쪽 선 위주에 좀 더 많이 색칠해 주는 거예요. 요 정도 했으면 됐고, 최고의 도구 손가락. 번지네요. 손가락 바꾸고 또 바꾸고. <laughs> 피아노 치는 줄 계속 손가락 바꿔가면서 문질할게요.
아래쪽도 짧게. 어이, 번졌어. 다른 손 가만히 있어. 애기, 아이고, 이 정도면 닦아야죠. 네. <laughs> 손가락 닦는 시간. 깨끗한 손가락으로 살살 올릴게요. 어우, 여기 잘 된다. 오, 좋아. 재빠르게 손가락 닦고 265번으로 위쪽 조금 더 번지게 하고 싶은 곳에다가 색 더 넣을게요. 아래에서 위로 살살 문질. 오, 자연스러워. 다음은 244번 오로라 더 밝게 눈부시게 가보자고요. 요 부분 밝게. 여기 곡선 부분 튀어나와 보이도록 여기도 색칠해 줄게요. 됐고. 아니, 요 앞에, 그렇죠. 여기 밝게 하고 가실게요. 진짜로 됐고 220번으로 요 부분 경계 살포시 나눠주고 자연스러우라고 문질문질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몇 군데 해줄게요. 위에서 아래로. 오, 더 자연스러워. 어때요? 오로라가 굴곡지지요? 갑자기 면봉 등장. 내 지문은 이제 와서 소중하니까 <laughs> 하얀색 부분 자연스럽게 좀 더 굴곡져 보이라고 문질문질 해줄게요. 다음 오로라는 224번 오로라 선 한번 따라가 주고요. 색칠은 위, 아래 방향으로 문질문질 아래에서 위로 번지게 문질문질 해주세요. 깨끗한 쪽으로 바꿔서 문질. 이 부분 밑으로 조금 빼주기. 지금은 윗부분 좀 힘을 빼서 살살 번지게 해주세요. 아래쪽은 더 조금만 번지게 더 살살. 마스킹 테이프 쪽 신경 써줘야죠. 떼어냈을 때 깔끔하도록 해주고 다음은 266번으로 아래쪽 색감 좀 넣을게요. 마지막 오로라도 색칠.
이 부분은 손으로 자연스럽게 펴주고 넓은 면적은 깨끗한 키친타올로 문질문질이요. 아래에서 위로 가요. 이 색은 유난히 잘 번지죠? 잘 번지는 색이 있더라고요. 손가락 한 번 더 도와줘. 위에서 아래로 문질문질. 눈 지그시 감고 한번 보세요. 자연스럽게 색이 번지고 있는지. 손가락 뜨거워졌으면 그만할 때 또다시 갑자기 등장하는 면봉. 요 부분 조금 더 삐죽빼죽 느낌으로 만들어 줄게요. 너무 삐죽빼죽하면 또 지저분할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또 살살살살 뭉개트리기 해놓고 뭉개트리기. 멋진 오로라를 위해 이 정도의 수고는 <laughs> 우습죠. 이렇게 오로라는 끝. 땅 갈게요. 240번으로 살짝 건너서 색칠. 흐리게 색칠해도 돼요. 다음 색 255번. 살짝 공 겹쳐서 역시나 흐리게 색칠. 깨끗한 티슈나 키친타올 문질문질이요. 위에 다른 색깔 한 번 더 올릴 거니까 약간 설렁설렁 비벼주세요. 검정으로 뒤쪽 나무 그릴게요. 먼저 가로선 그어주고 조금 더 두껍게 색칠하기. 뒤쪽 나무는 거의 실루엣만 보인다 라는 느낌으로 그려줄 거예요. 나무 일단 선 하나 그어보고 양옆으로 왔다 갔다. 밑에가 넓고 좁아져야 돼요. 먼저 왔다 갔다. 요것도 괜찮네요. 참 쉽죠? 편한 대로 그려주세요. 조금 건너뛰어서 여기다가 띄엄띄엄 그려주시는 거. 요때도 좀 모양 크기 다양하게. 전 오로라를 본 적이 없어요. 보려면 좀 멀리 가야 되잖아요. <laughs> 보신 분들 너무 부럽고요.
오로라 사진 열심히 찾아서 제일 예쁜 색감 느낌으로다가 그리게 되었다는 거. 오로라 색이 엄청 다양하더라고요. 하여튼 이뻐. 앞쪽 나무는 272번. 먼저 선 그을게요. 조금 길게 밑에서부터 위에, 아니 그냥 밑에부터 시옷, 시옷으로다가 조금 듬성듬성 그려주세요. 왜냐하면 여기다 또 눈 쌓인 표현 해줄 거니까 빽빽하게 그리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. 듬성듬성 시옷. 자연스러운가 한번 보고 다음 나무. 비틀 괜찮고 위에서부터 시옷. 정직한 시옷만 그리지 마시고요. 좀 반항기 있는 시옷도 그려주시는 거. 지금 밑에 당연히 넓게 그리고 계시죠? 눈도 쌓일 건데 쓰러지지 않도록 밑에 부분 좀 넓게 그리세요. 다음 나무는 여기. 앞쪽에 있는 나무도 그려주고요. 다시 뒤쪽 나무 하나 추가요. 눈 쌓인 표현은 249번으로, 흰색으로 하면 너무 밝아서 249번으로 해줄게요. 위에서부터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네 개 요렇게 그어주시면 된다는 거. 이제 시옷은 잊어야죠. 밑에는 선을 좀 더 두껍게 써주시고요. 요 나무도 눈 그리기 시작! 선의 방향 잘 보면서 그려주세요. 눈 표현도 되지만 더 멋진 나무 모양이 된다는 거. 왔다 갔다 힘 좀 주면서 색칠해 주셔야 되고요. 느낌 아셨죠? 그럼 저 좀 빨리 갈랍니다. 색이 잘 안 나온다 하면 닦으셔야죠. 저는 잘 돌려가면서 쓰고 있는 중. 다 해줬으면 나무 윗부분 뾰족 올려줄게요. 요 나무까지만 해주고 계속해서 249번으로 땅 칠하기. 검정색 번진다 번진다. 괜찮아요. 조금 번지는 거 괜찮다.
색 바꿔서 245번으로 눈 쌓인 표현 조금 더 들어갈게요. 밑에 색이 거의 가려진다는 느낌으로다가 색칠해 주세요. 아까워하지 말고 밑에 색은 조금씩만 보이도록. 마스킹 테이프 쪽 조금 더 꼼꼼하게 색칠해 주기. 나무 밑에 쪽 툭툭 색 좀 넣을게요. 자연스러우라고. 됐으면 문질문질이요. 세게 문지를 필요 없고 살살 조심스럽게 어루만지듯이. 어라? 사라져라. 이 부분 검정색 안 닿게 매우 조심해 주면서 마무리. 다음은 별 뿌리기 시간. 이불 살포시 덮어주고요. 흰색 아크릴 물감 준비하세요. 너무 되직하면 안 뿌려져요. 물기 좀 있게 준비하시고요. 다른 종이에 한번 연습하고 오는 거 추천. 처음엔 좀 살살 시도하세요. 강도 조절해야 된다는 거. 별이 많이 모여있는 곳엔 좀 많이. 저는 그냥 골고루 뿌릴게요. 너무 예뻐서 또 욕심 나서 계속 뿌리지 마시고요. 적당히, 적당히를 알아야 돼. 아주 적당하죠? 그럼 이불 걷어요. 혹시 지금 흰색 펜으로 찍는 분들 승질내지 마시고 찍는 재미 느끼세요. 파이팅! 아크릴이 아직 안 말랐기 때문에 조심해서 제거. 이렇게 해서 새해 첫 그림 오로라 완성! 2025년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자고요. 감사합니다.